할렐루야. 청소년 예배 잘 드렸습니다. 이번 주 말씀은 하나님의 목전에 선과 의를 행하라입니다. 하나님의 목전에 무슨 뜻인지 알게 되었습니다. 모세는 하나님의 말씀을 받았습니다. 모세뿐만 아니라 여러 사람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받았습니다. 계시의 말씀을 받았습니다. 지혜의 말씀도 받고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큰 깨달음을 얻기도 하고 그리하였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많은 사람들이 선지자가 되길 원한다 하셨습니다. 모세가 사람들을 모아놓고 성령 집회를 했습니다. 이 시대를 표현하면 한마디로 성령 집회인데, 거기에 참석하지 않는 사람이 진영에서 사람들에게 하나님 말씀을 전했습니다. 그것이 보고가 올라갔습니다. 모세 선생님이요, 아니 저들이 지금 백성들에게 말씀을 전하고 있나이다 했을 때 모세가 여호수아에게 네가 그들을 시기하느냐 하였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많은 사람들이, 모든 백성들이 선지자가 되길 원하노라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 뜻이 무엇이겠습니까? 하나님의 말씀, 즉 자기가 깨달은 말씀, 옳은 말씀을 서로 말씀의 떡을 떼고 은혜를 나누고, 그리고 저 가나안 땅에 하나님의 뜻이 있다, 반드시 가야 한다, 이란 말씀의 떡도 떼고, 모세에게 말씀을 받았으니, 말씀을 들었으니 그 말씀의 은혜도 서로 나누기를 원한다는 것입니다. 내가 선지자다, 나를 따르라 할 수가 없었습니다. 그런 사람이 나올 수도 없었고, 나오게 되면 바로 거짓이 들통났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을 섬기고 하나님으로부터 계시도 받고 하였지만 하나님을 대면한 자는 모세뿐이다라고 성경 기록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그리 말씀을 하셨습니다. 너희들이 나에게 말씀을 받지만, 너희들이 나에게 은혜를 받고 계시도 받았지만 모세는 나와 대면하는 자다였습니다. 내 목전에서 말씀을 받는 자다였습니다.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 면전에서 말씀을 받은 자입니다. 그러니 너희들이 심판해서는 아니 된다. 너희들에게는 심판할 권세가 없다 했습니다. 그런데 사람들은 모세를 심판하려고 했습니다. 조금만 잘못하면, 죄를 범하면 어쨌든 모세를 심판하려고 했습니다. 힘들면 불평불만, 물이 없고 먹을 밥이 없으면 항상 불평불만이었습니다. 그것이 모세에게 이어졌습니다. 그리고 모세를 향한 하나님의 뜻을 거역하기 시작했습니다. 그 시대 사람들이 그리하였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통해서 계획한 섭리가 있었습니다. 여러분, 이스라엘 민족이 흩어졌다고 한번 생각해 보시길 바랍니다. 이스라엘 민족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지 못하고 신광야에서 그리 그럭저럭 그렇게 살다가 다른 부족들에게 속해버리고 그 민족이 없어졌다 생각해 보세요. 일반 사람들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민족이 있든 없든 상관이 없습니다. 그러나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그러하지 않습니다. 이 구약 하나님의 이 말씀, 이 구약 말씀이 우리에게 엄청난 힘을 주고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사라졌다면 이 구약이 사라지는 것입니다. 구약의 하나님 역사가 사라지면 신약의 역사 또한 사라지는 것입니다. 구약은 하나님 섭리 역사의 뿌리가 됩니다. 뿌리가 없는데 어떻게 열매를 맺을 수가 있겠습니까? 신약은 열매입니다. 그래서 예수님 말씀하십니다. 열매 맺지 못하는 나무마다 도끼로 그 나무의 뿌리를 찍어버린다 하였습니다. 도끼는 바로 말씀입니다. 예수님께서도 그 말씀, 그 당대 예수님이 그 말씀을 가지고 계셨지만 예수님이 그 말씀은 어디의 말씀? 율법의 말씀이었습니다. 아브라함, 이삭, 야곱의 하나님, 그들이 들고 일어나서 도끼로 이마까가 된다는 거예요. 조상들이 들고 일어난다는 거예요. 선조들이 구약 4000년 동안 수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전했습니다. 누구를 위해서? 자기 자신을 위해서? 아니요, 민족을 위해서.
이 민족을 향한 하나님의 뜻을 위해서 순교의 길까지 갔습니다. 바벨론까지 포로로 잡혀가기도 하고 진짜 힘들고 괴로운 삶을 살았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역사를 부인하지 않았습니다. 아브라함이 만약에 환생해서 <laughs> 돌아온다면 이스라엘 백성들을 어떻게 해요? 품어주겠어요? 심판하겠어요? 심판하지. 네, 호되게 뭐라 할 것입니다. 구약은 뿌리, 신약은 열매입니다. 그래서 열매를 맺어야 할 때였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뭐예요? 예, 우리 이 시대 또한 마찬가지 신약이 있었기 때문에, 즉 우리 선조들, 이 조선 땅에서 피 흘린 선조들이 있었기 때문에 그들은 바로 이 시대의 신약이지만 하나님의 새 섭리에 살았지만 어때요? 시대적으로 뿌리의 역할을 한 것입니다. 그들의 뿌리가 있었기 때문에 오늘날 우리 열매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진짜 감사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러지 않으면 도끼로 뿌리를 찍는 것입니다. 도끼로 나무의 뿌리를 찍는 것입니다. 우리는 바로 나무라였습니다. 사람은 나무라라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그리스도인 여러분, 모세는 하나님을 대면하는 자였습니다. 모세와 같이 함께하고 예배를 드리고 모세와 그 길을 가는 그 자체가 바로 하나님의 목전에 선과 의를 행하는 자들이었습니다. 그 시대에는 그 말씀을 인정할 수가 없습니다. 현재는 알 수가 없습니다. 그러나 시간이 지나보면 알게 됩니다. 그리고 나중에 깨닫게 됩니다. 여러분, 과거를 한번 돌아보시길 바랍니다. 제일 귀한 시간들이 언제적입니까? 하나님의 뜻길을 갈 때 아닙니까? 근데 제일 쓸모없는 쓰잘데없는 시간들, 그 길이 어떤 길입니까? 내 생각대로 갔을 때, 내가 원하는 인생, 내 생각대로 갔을 때, 하나님이 원하는 인생, 하나님이 원하는 길을 갔을 때는 그 당시로서는 너무 서글프고 이게 아닌 게벼라고 하겠지만, 시간이 지나고 나중에 인생을 깨닫게 되면, 성령을 받게 되면 알게 됩니다. 내가 진짜 옳은 길을 왔구나. 그때는 옳은 길이었구나. 생명의 길이었구나. 아니면 이거는 사망의 길이었구나. 큰일 날 뻔했네 라고 알게 되는 것입니다.
모세 시대 때는 알기가 어렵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어떻습니까? 모세 시대 때 모세와 함께한 자들은 여호와 하나님의 목전에서 선과 의를 행하는 자들이었습니다. 진짜 복된 자들이었습니다. 시대 시대마다 역사는 일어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없는 자들은, 하나님을 모르는 사람들은 그럼 어떡하나? 하나님의 목전에 가지도 못하네. 예, 그 사람들은 바로 마음, 양심이 율법이 되는 것입니다. 생명의 근원은 마음이라 하였습니다. 고로 하나님을 믿는 사람부터 시작해서 하나님을 믿지 않는 모든 사람이 이르기까지 하나님의 목전에 해당되는 것입니다. 그 자리가, 그 위치가. 여러분은 어디입니까? 이 말씀을 듣는 그리스도인 여러분, 청소년부터 시작해서 어른에 이르기까지 하나님의 목전에 선과 의를 행하라. 예수님께서 예수님 시대 때 말씀을 선포한다. 예수님의 말씀을 전하고 계신다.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목전에 선과 의를 행하라 하면 무슨 뜻이겠습니까? 제자들은 아, 예수님과 함께 하는 것이구나. 예수님과 같이 예배드리는 이 자체가 엄청난 의가 되는 것이구나. 아, 라고 깨달을 것이고, 바리새인들은 예수는 싫으니까 우리 선과 의를 행하자. 그러면 예수님한테 돌을 들면 아니 되지. 예수님한테 십자가를 들면 아니 되지. 그들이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지만 선과 의를 행하지 못한 것입니다. 수많은 기회가 있었습니다. 이방인들에게도 기회가 있습니다. 하나님을 안 믿어도 마음, 양심이 법이 되어서 살아가게 되면 나중에 천사들이 너는 하나님의 목전에서 선과 의를 행했구나 거리 됩니다. 근데 그렇게 살기가 참 어려운데 여러분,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하나님의 목전에 선과 의를 행하는 삶을 살게 되었습니다. 진짜 하나님의 말씀을 듣게 되었습니다. 예배를 드리게 되었습니다. 기도하게 되었습니다. 찬양도 하고 있습니다. 정말 감사할 일입니다. 너무너무 감사할 일입니다. 에덴 동산에서 하나님을 섬긴다 생각하시고 항상 뱀을 조심하시고, 그리고 가인 가인 같은 사람들은 아벨을 꼭 보호하시고, 아벨 같은 사람들은 자기 자리를 지키면서 예배를 잘 드리고, 나는 시기 질투가 많아. 나의 시기 질투는 사람을 죽일 수도 있어. 사람을 실족시킬 수도 있어. 그 사람은 가인입니다. 그 사람들은 그 혈기를 잘 조정해야 됩니다. 시기 질투를 잘 조정해야 됩니다. 아벨이 누군지, 누가 신앙생활을 잘하는지, 아벨이 흠이었겠습니까? 허물이었겠습니까? 무조건 지켜야 됩니다. 다른 사람이 심판하게 돼야지 자기가 심판하는 순간 죽습니다. 쫓겨납니다. 하나님의 목전에서 쫓겨납니다. 그것도 모르고 심판을 합니다. 큰일 납니다. 나는 절대로 에덴 동산을 떠나지 아니할 것이야. 가인이 그러지 않았겠습니까? 아버지, 아담 하와에게, 어머니, 엄마 아빠, 저는 어떠한 일이 있어도 에덴 동산을 떠나지 않을 것입니다. 쫓겨나는데 뭐 자기가 떠나나 쫓겨나게 되는데, 그렇게 신앙 고백하고 신앙 고백해도 그 아벨을 죽이게 되면 쫓겨나게 되는 것입니다. 아담을 통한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수가 없습니다. 시대 시대마다 그렇습니다. 그러면 에덴 동편 놋땅에 가서 잘 살 수 있을 것 같습니까? 그러지 못합니다. 더 어렵습니다. 더 힘듭니다. 이번 주 말씀, 하나님의 목전에 선과 의를 행하라 했습니다. 선한 마음을 가지고, 착한 마음을 가지고 좋은 말을 하고 여러분 그렇게 살아가시길 바랍니다. 어쨌든 좋은 말을 해야 됩니다. 좋은 말을. 어쨌든 좋은 말을 해야 됩니다. 여러분 주관권에서 좋은 말을 하셔야 됩니다. 그러면 아주 자연스럽게 의를 행하는 자가 되는 것입니다. 꼭 그러한 삶을 살아가시길 바랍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 목전에 선과 의를 행하라 했습니다. 모세 시대 때 이 말씀이 선포가 되었습니다. 무슨 뜻이었겠습니까? 모세에게 말씀을 내리고 있으니 모세와 함께 너희들이 예배를 드리고 나를 섬기도록 하라. 말씀을 듣고 순종하라. 그것이 말씀의 핵심이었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예수님 시대 때 예수님을 믿는 그 자체가, 예수님 말씀을 듣는 그 자체가 여호와 목전이었는데, 하나님의 목전이었는데 그것을 알지 못했습니다.
오히려 하나님의 뺨을 때려버렸습니다. 하나님에게 돌을 던지고 하나님께 침을 뱉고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지만 하나님을 저주하고 하나님의 역사를 짓밟아 버렸습니다. 하나님, 회개할 자는 회개했겠지만 많은 사람들이 회개하지 못했습니다. 우리는 이제 이 시대에 살아가고 있습니다. 이 시대 저희들 참으로 참으로 귀한 땅, 좋은 땅, 평화로운 땅, 자유로운 땅, 대한민국이라는 헌법이 우리를 보호하고 지키고 있습니다. 이보다 더 감사할 일이 어디 있습니까? 이보다 감사할 일이 어디 있습니까? 진짜 자유로운 땅에서 살아가고 있습니다. 저희들 더 하나님을 잘 믿을 수 있도록, 하나님을 잘 섬길 수 있도록 영으로 오신 예수님을 맞이했다고 믿고 살아가고 있으니 하나님을 잘 섬기는 삶을 살고 싶습니다. 우리를 수호하는 천사님이여 도와주소서. 물질에 휘둘리지 아니하고 정말 이 세상의 모든 검은 세력들 하나님 휘둘리지 아니하고 정말 물질에 마음이 넘어지지 않게 하소서. 특히 우리 청소년들 절대 여자와 남자에게 하나님을 향한 마음이 절대 무너지지 아니하고 아담을 만나고 아담은 하와를 만나고 하와는 아담을 잘 만나서 정말 하나님의 목전에서 선과 의를 행하는 삶을 살아가는 청소년들이 되면 좋겠습니다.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이 모든 기도 사랑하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네, 마치겠습니다. 식사 못하신 분들 식사하시고 과일도 드시고 시원한 차도 드시길 바랍니다. 빠빠이. 네, 빠빠이.